오늘 본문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회복과 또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성전 재건의 중요성과 또 공동체 회복을 촉구하시며 말씀하시는데요. 8장의 본문은 7장 앞장의 내용과 이어지면서 금식을 계속할 것인가 라는 이 질문에 하나님의 응답이 계속해서 이어지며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자세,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그 중심을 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내려가며 우리는 하나의 수식어구가 계속해서 반복됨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는 표현이죠. 스가랴 8장에 유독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군의 여호와임을 스스로 입증하시면서 만군의 여호와로 너희에게 전하는 메시지임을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통 만군의 여호와로 표현될 때 야훼 체바오트라는 말로 지상의 군대뿐만 아니라 하늘의 천군 천사를 주관하시는 총사령관 되시는 하나님임을 드러낼 때 사용하곤 합니다. 전쟁에 나가 싸우려고 모든 준비를 마친 만반의 준비가 된 어떠한 장애와 어떠한 장벽이 있더라도 내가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라는 그 뜻을 강하게 선언할 때 사용되곤 하죠. 단순한 인간의 소망, 인간의 바람이 아니라 앞으로 선포되는 이 말씀들은 전능하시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확고하고 변함없는 뜻을 온전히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확고히 이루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무엇일까요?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고 크게 분노함으로 또 질투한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투란 인간적인 질투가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과 열심을 나타낼 때 나타나는 그러한 분노, 질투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룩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사랑했던 그 모습들, 다른 우상들을 섬기며 하나님과 멀어질 때 느껴지는 그 하나님의 애절한 마음을 나타낸 것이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서로 마주보며 교제하길 원하셨는데 정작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크게 질투하며 그 질투가 분노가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한 영혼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그 찢어지고 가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이 깃들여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질투와 분노의 표현이 이어지는 3절 말씀을 통해 더욱 확대되어 표현되게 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시온에 돌아오겠다, 예루살렘에 거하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길 원하셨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셨지만 결국 하나님을 끝끝내 떠나 방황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직접 시온에 들어가겠다, 내가 예루살렘 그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스스로 선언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벌을 내리시기도 하고 때론 매를 들기도 하며 여러 선지자를 통해 돌아오라 계속해서 전하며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다짐하신 것이죠. 돌아올 의지와 마음도 없고 무엇보다 스스로 돌아올 능력이 없는 그들을 향해 주님께서는 내가 직접 가겠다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성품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죠. 하나님은 그렇게 방황하는 그들을 내버려 둘 수 없어 직접 찾아오시며 진리의 성읍, 거룩한 성산으로 일컫게 되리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곧 모든 것을 이루실 그분께서 거룩한 성산으로 세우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죄와 어둠 가운데 가득 차 있던 그 땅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곳으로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말씀을 보면 그곳은 늙은이나 어린이나 할 것 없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거리에 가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곳에서 모든 공동체, 모든 연령대, 모든 세대가 살아날 것임을, 그리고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넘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죠. 또한 흩어진 이방인들도 모두 모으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며 진리와 의로 그들과 함께 언약 맺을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자기 백성을 품으시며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강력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당시 재건을 앞둔 그들에게 주어진 소망의 메시지로 단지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BC 5세기 성전 재건만을 위해 소망의 말씀이 주어진 것이 아닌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참으로 도전이 되는 말씀이죠. 다시 오실 그 주님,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큰 영적 회복과 소망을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한 영혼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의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지 못하시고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죄와 죽음의 길로 빠지며 스스로 구제불능인 우리를 내버려 둘 수 없기 때문에 친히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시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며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속에 거하도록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과 기쁨이 되는 것은 만군의 여호와 곧 모든 것을 능하게 하시며 온전히 이루실 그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며 구원의 완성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능력 되시는 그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승리와 기쁨을 날마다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 소망을 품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어지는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말씀을 보면 행하여야 할 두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행해야 할 것은 진리를 말하며 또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 말씀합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 이것은 표면적으로 정직하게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지만 말씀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품에 따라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은 개인적인 우리의 신앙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와 사회 전체의 사랑과 공의를 실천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죠.
반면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마음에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단순한 악한 행동을 뛰어넘어 마음으로도 짓는 모든 악한 행위를 경계하시며 내면까지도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한 사람으로 온전히 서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깃들여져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 소망을 품은 자들은 하나님의 성품에 의하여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나타내야 하며 우리의 말과 행동, 마음까지도 하나님을 닮아가야 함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신 이 회복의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참 기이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지만 눈앞에 보이는 깜깜한 현실, 불확실한 미래 속에 아무 소망이 없어 보였죠. 하지만 그 기이한 말씀 안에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있었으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것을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겠다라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담겨 있으며 장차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진정한 소망과 기대를 품게 하셨습니다. 장차 이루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동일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영원한 천국 소망을 품고 살아가도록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기이한 일들을 행하셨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로서 더욱 담대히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 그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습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주님을 더욱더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앞에 거룩하고 복된 삶으로 날마다 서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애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제불능이고 하나님과 멀어져 가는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친히 찾아가시며 그들에게 산 소망이 되어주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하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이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구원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케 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